한화 이글스의 에이스 코디 폰세가 2025년 최동원상을 만장일치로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발표는 10월 23일에 이루어졌으며 폰세는 PO 5차전 등판 하루 전에 이 소식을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최동원상은 KBO 리그의 우수한 투수를 선정하기 위해 엄격한 기준을 적용합니다. 폰세는 25경기 이상 선발 등판, 12승 이상, 평균 자책 3.0 이하 등 여러 조건을 충족하여 선정되었습니다. 이는 그가 리그에서 얼마나 뛰어난 성과를 거두었는지를 보여줍니다. 폰세는 올 시즌 17승 1패, 평균 자책 1.89를 기록하며 252 탈삼진을 기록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KBO 리그 외국인 투수 최초로 다승, 승률, 탈삼진, 평균 자책 4관왕에 올랐으며 단일 경기 최다 탈삼진 기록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폰세의 뛰어난 성적은 한화 이글스를 리그 2위로 이끌며 7년 만에 가을 야구를 가능하게 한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그의 수상은 팀과 팬들에게 큰 자부심을 안겨주며 앞으로의 경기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동원 기념사업회는 폰세를 선정하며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강조했습니다. 시상식은 11월 11일 부산은행 본점에서 열리며 수상자는 최동원 선수의 투구폼을 형상화한 트로피와 함께 2천만 원의 상금을 받습니다.